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고구마 튀김을 하는데요. 고구마 튀김을 옷을 입히지 않고 고구마 그 자체로만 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하면 아이들도 잘 먹고 맥주 안주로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군고구마를 해주다가 삶은 고구마를 해주다가 이걸 해주니까 아이들이 무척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할머니 오늘은 고구마 칩 안 해주세요 하길래 저녁에 해줄게 했는데 지금 학원 가고 <laughs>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들어 놓으면 아이들이 조금 있으면 들어올 텐데 들어오면 맛있게 잘 먹겠죠? 네. 그래서 어떻게 튀기냐면요. 이렇게 고구마만 껍질을 벗겨 가지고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렇게 해서 기름은 많이 넣지 않고 고구마가 잠길 정도 한번 뒤집어서 할 수 있는 기름 아주 소량을 넣어 가지고 이렇게 튀김을 하고요. 기름이 타지 않으면 한 번 더 써는데 기름이 만약에 타고 검정 색깔이 비치면은 그 기름은 바로 버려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온도가 아주 잘 맞고 지금 기름이 아주 깨끗한데요. 그래도 저는 버릴 생각입니다. 이렇게 해서 고구마 튀김이 거의 완성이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건져 볼게요. 네, 이미 건져난 것도 있고 이렇게 고구마 빛깔이 어떠세요? 엄청 이쁘죠? 맥주 생각 안 나세요? <laughs> 이렇게 해서 저는 나중에 캔 맥주 하나랑 이렇게 먹어볼 생각입니다. 네, 오늘은 요즘 고구마철인데 맛있는 고구마 칩 만들어서 아이들도 주고 어른들 간식으로도 좋고 맥주 안주로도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간단하게요. 고구마 하나 아니면 두 개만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푸짐한 간식거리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